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 대생. 천구백사십 년 가정 내 갈등이 예상되니 조심스럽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사십일 년 재정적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. 대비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건강이 약해질 수 있으니 무리하지 말고 관리에 신경 쓰세요. 천구백사십삼 년 직장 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원만한 소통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계획한 일이 예상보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인내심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친구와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로 풀어가세요. 천구백사십육 년 기대했던 일이 지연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사십칠 년 집안일에 신경을 쓰다 보면 과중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금전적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예산을 잘 관리하세요. 천구백사십구 년 기술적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점검을 게을리하지 마세요. 천구백오십 년 대생. 천구백오십 년 계획이 예상 외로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오십일 년 직장 내 협력이 중요하니 동료와의 관계를 잘 유지하세요. 천구백오십이 년 건강에 신경 쓰지 않으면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재정적 조정이 필요할 수 있으니 지출을 조심하세요. 천구백오십사 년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명확한 대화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가정 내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 평화로운 대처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친구나 동료와의 오해를 주의하세요. 대화로 해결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 계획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니 융통성을 발휘하세요. 천구백오십팔 년 지나친 기대는 실망을 초래할 수 있으니 신중히 행동하세요. 천구백오십구 년 금전적 스트레스가 올 수 있으니 지출을 잘 관리하세요. 천구백육십 년 대생. 천구백육십 년 건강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.
천구백육십일 년 직장에서의 소통 문제를 조심하고 협력을 강조하세요. 천구백육십이 년 재정적 계획에 신경 쓰지 않으면 예기치 않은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삼 년 가정 내 갈등이 예상되니 평화로운 대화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기대했던 일에 지연이 있을 수 있으니 여유를 가지세요. 천구백육십오 년 친구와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직접 대화로 풀어가세요. 천구백육십육 년 중요한 결정이 늦어질 수 있으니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재정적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지출하세요. 천구백육십팔 년 가정 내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적응에 신경 쓰세요. 천구백육십구 년 건강관리가 소홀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. 천구백칠십 년 대생. 천구백칠십 년 중요한 결정에서 지연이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검토하세요. 천구백칠십일 년 직장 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원만한 대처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재정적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예산을 잘 관리하세요. 천구백칠십삼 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가정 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소통을 원활히 하세요. 천구백칠십오 년 친구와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로 풀어가세요. 천구백칠십육 년 중요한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칠십칠 년 금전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지출을 조절하세요. 천구백칠십팔 년 건강관리가 소홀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직장 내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팔십 년 대생. 천구백팔십 년 재정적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
천구백팔십일 년 가정 내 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화롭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팔십이 년 건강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관리에 신경 쓰세요. 천구백팔십삼 년 직장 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협력과 이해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중요한 결정이 지연될 수 있으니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재정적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세요. 천구백팔십육 년 친구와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로 해결하세요. 천구백팔십칠 년 계획한 일이 예상보다 어려울 수 있으니 인내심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직장 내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구십 년 대생. 천구백구십 년 재정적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구십일 년 친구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대화로 해결하세요. 천구백구십이 년 건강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가정 내 갈등이 예상되니 원만한 대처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중요한 계획이 지연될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구십오 년 직장 내 소통 문제를 조심하고 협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재정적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세요. 천구백구십칠 년 친구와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직접 대화로 풀어가세요. 천구백구십팔 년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가정 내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적응에 신경 쓰세요. 이천 년 대생. 이천 년 재정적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이천일 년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.
이천이 년 직장 내 소통 문제를 조심하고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이천삼 년 재정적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예산을 잘 관리하세요. 이천사 년 중요한 결정이 지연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검토하세요.